배고파가지고 <laughs> 지금. 꼬르륵 그러잖아, 배에서. 누구세요?
누구세요?
음.
내 이름은 복자인데.
나 복자인데?
이공 내거리 내거니 이공 내거니
아니, 니 거니? 아니, 니 거. 니 거니? 이거, 이거, 이거. 니 거니? 복자?
복자.
아니, 물어보는 거야.
복자.
복자? 이렇게 해보세요.
다니는 복자.
아니, 엄마 여기 해봐. 물어보는 거야. 이 사람이 복자라고 하니까 얘가 복자? 이러는 거야. 다니는
다니는 잠깐 생각하며 축구공을 꼭 껴안았어요.
음,
꼬르륵 꼬르륵 꼬르륵.
음,
너 배고프구나.
음,
우리 할머니가 돈가스 해주신다는데 집을 못 찾았기에.
음. 아니, 아니. 못 찾겠어요.
집을 못 찾겠어요.
할머니 집 못 찾는데.
저런, 그럼 밥부터 먹고 같이 찾아볼까?
아이고 저런. 밥 먹고 그럼 찾아볼까? 이 복자 <laughs> 이모가 그렇게 말을 했어.
<laughs>
그러니까 얘가 이제 축구공 이렇게 껴안고 따라가. 응?
배고파서.
배고파가지고. 근데 뭐 낯선 사람 따라가면 안 되는데.
그러게.
음.